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한일전기 EK-306AG 자동개폐형 환풍기는 볼베어링 모터로 성능이 뛰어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국산 자동개폐식 환풍기 NEX-200GA는 주방과 화장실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DoriDori 욕실용 환풍기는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하며 6,960원의 할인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2위입니다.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SNUG 스마트 환풍기. 창문형 디자인으로 욕실과 주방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1위입니다. 대형 이동식 환풍기로 주방과 욕실의 결로를 예방하세요. 저소음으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며 무타공 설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